자, 남자친구가 바람핀 사실을 알고 싸우다가 분노하는 씬. 이번에 제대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레디 액션!
너 요즘에 나 모르게 여자 만난다며? 아니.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야, 배우도 실수할 수 있지, 이 새끼야!
아, 왜 그래?
너는 뭐 다 성공해!
잘하시라고 온 거예요.
알았어.
네가 헷갈려서 그래, 이 새끼야!
자, 레디 액션!
다시 레디 하시면. 너 요즘에 아니, 너 남자지? 아니, 너 여자지? 너 요즘에 여자 만나고 다닌다며?
뭔 소리야?
아, 잠깐.
야!
아, 왜 그래? 알았어. 알았다고.
야, 봐! 봐! 대사 정리해줄게.
알았어. 알았다고.
형이 바람 핀 거야, 형이.
알았어. 너 그렇지? 자, 당황하지 마.
네가 바람 핀 건데.
당황하지 마. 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자, 갑니다. 레디 액션!
너 남자 만나고 다닌다며?
아니야.
뭘 아니야? 네 눈빛 보면 다. 너 꺼져. 너 따위 여자 필요 없으니까 내 눈앞에 사라지라고 임마 이 새끼야!
네가 나한테 그런 말 할 수 있어?
꺼져. 꺼져. 아니야. 꺼져.
꺼져.
꺼져. 넌 여기서 꺼져야 돼. 꺼져. 좋아, 좋아.
나한테 그런 말 자격 있어?
나 동공에 물 들어갔다 너.
트리플 킬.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마나 많은데 너가 나한테 어?
너 꺼져.
이럴 수 있어?
꺼져.
이거 셔츠 내놔.
야, 뭐라고?
셔츠 이거 내가 해준 거지? 셔츠 내놔.
좋아, 좋아, 좋아.
셔츠 내놔. 내놔. 내놔.
야, 네가 뭔데 내 젖을 몰라 그래? 야, 이거 네가 준 거야?
가요, 계속 가요.
가져. 필요 없어. 네가 준 거 가져. 나 이딴 거 필요 없어. 근데 지금 꼭 줘야 되니?
그래. 어? 나 가져갈 거야.
지금 꼭 줘야 돼?
우리 두 번 볼 필요 있어?
알았어.
가져. 어? 가지고 와 빨리.
알았어. 너 가져. 너 가져. 야, 너 가져. 이제 됐지. 너 네 거 다 줬지. 됐지. 야, 됐어.
바람을 펴, 바람을 펴, 바람을 펴, 바람을 펴, 바람을 펴. 누구야? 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내가 뭔 바람을 펴?
너야? 오빠 가만히 있어.
아니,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촉이 딱 오더라고. 바람 필 것 같아. 촉이 딱 오더라고.
아니야, 자기야.
바람을 펴, 바람을 펴, 바람을 펴. 어, 너야.
자기야, 그게 아니야.
너가 너야.
자기야, 자기야.
오빠 얘야.
아니야, 자기야, 자기야,
얘야. 야, 네가 나야. 뭐?
너야, 너야, 너야.
그게 아니야.
구경 났어? 어?
자기야, 아니야, 자기야, 자기야,
구경 났어? 어? 야, 너지?
아,
너야.
그게 아니라 자기야,
아니야.
어, 오빠 셔츠 네가 왜 갖고 있어?
정말 아니야. 어?
오빠
자기야, 내
이거 내가 사준 거야.
셔츠 왜?
얼굴에 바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우리 오빠 셔츠를 갖고 있어. 아주 그냥 가관이다.
자기야, 자기야, 그게 아니야.
촉이 오더라니까 내가 아주.
내 말 좀 들어봐.
헤어져, 헤어져, 헤어져.
자기야, 자기야.
누구신데 이래요?
누구신데?
누구신데 이래요?
아니야, 이제 여기서 끝내야 돼.
누구신데?
더 이상 할 수 없어.
어?
아니, 여기서 끝내야 돼. 야, 너 그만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자기야, 아니야.
누구신데? 얘가 나한테 또박또박 말대답을 하네?
아니야, 지금 내 젖이.
어떻게 했길래? 어떻게 했길래?
아니야.
어떻게 했길래? 만졌네. 만졌어, 만졌어.
tvN TV10 즐거움의 시작.
tvN.